네. 마마스 퍼퓸으로 해야 된다고요? 아이디 십오 적고요.
<laughs>
잠시만요. 잠시만요.
왜, 왜?
오늘 조금, 예, 평소에
에스베일이 그렇게 좋아요.
가레스 베일로 해, 그럼.
없어. 아, 있을걸?
당연히 있겠지.
그치.
베, 야, 가레스 베일로는 아니지, 좀. 아,
뭐가 좋을까요?
아이, 살벌하네. 가레스 베이루는 뭐야? 가레스 베일?
있어, 있어.
가래낀 베일? 가래낀 베일? 그러면은 얘가 이제 아이디 쓸 때 가래가 들어가서 좀 쉽지 않을 수도 있어서 한번 써봐.
<laughs> 아, 이것도 있어.
와, 사람들이 되게 이게 상상력이 굉장하네. 가래,
카리스 베일? 오, 오, 카리스 베일은 있어.
누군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가래, 카레스 베일로 해봐, 그럼. 음. 꼭 베일로 들어가야겠어?
그럼 뭐로 할까? 추천, 추천. 생각해놓은 거 있어?
없어.
나는 베일이 제일 좋아서.
크리스찬 베일. <laughs>
크리스찬 베일이 뭐예요? 오, 있어.
찬, 찬을 여, 야로 하면 여- 있지 않을까? 야, 인기 많아.
어,
어, 피파가 인기가 많은 종목이라고, 그지? 예. 야, 이렇게 인기가 많은 종목이야.
그치.
와, 애들 진짜 베일 조- 너무 좋아하는데, 형님? 잠깐만. 이거 형님이 채팅 좀 많이 치니까 이러다 또 베일? <laughs> 가구스 베일은 뭐야?
레알 가레스 베일.
오!
어, 됐다.
오, 오, 이걸로 할까?
어, 레알, 레알 가레스 베일. 너 가레스 베일 좋아하니까 이걸로 해.
오케이.
자, 일단, 일단 클럽을 생성을 해야 되니까 레알 마드리드로 가고, 음, 어유, 너가 좋아하는 마르셀로네.
응. 아, 마르셀로. 응? 베일이 내가 알던 베일이 아닌데?
아, 그 베일 맞아? 음,
튜토리얼 해야 합니까?
어,
그래요?
튜토리얼은 너가 해.
네. 네.
응, 이걸로 뛰면 되지, 이제.
어떻게 하나요? 왜 모드리치야? 난 싫은데.
어? 이기는 거야, 이거.
그럼 나는, 그럼 나는,
이걸로. 위로 가면 안 되지. 와우. 우리 악마님 어서 오시고요. 허니님 어서 오세요. 와, 너 대단한데? 이걸 따라가야 돼. 어, 그렇지. 음, 어,
어, 나 그러면 너 이거 사줘.
뭐. 전력 질주 눌러야지.
뭘 눌러야 돼?
위에 거 이거.
아,
어, 위에 거가 이게 전력 질주거든? 어, 위로, 위로, 위로 올라가서, 앞으로 가서,
슛이 D?
D, 이거.
이게 D야?
어.
어떡해요?
아니, 아, 이렇게 한다고? 음, 오케이. 알았어. 이게 패스야, 이거.
뭐, X?
X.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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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형님.
X가?
깜짝 놀랐어, 형님들, 지금. 어, 방향대로. 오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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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패스를 이제 이쪽 방향으로 줘야지. 그렇지. 어, 그렇지. 어, 어, 아주 훌륭하네. 음, 화살표 방향으로 슛만 누르면 되는 거니까.
슛은 뭡니까?
음? 슛은 네모.
다들 똑같죠?
<laughs>
네모, 네모, 네모.
어. 아니, 어, 조금 살살 차봐.
됐다.
네모, 네모, 네모.
아니야? 왜 자꾸 다시 치래?
뭐지? 다르게 돼 있나? 이응인가? 이응이네. 왜 이거 바뀌어 있지? 어,
오.
위. 야, 베일 좋은데? 야, 이거 베일이 괜찮네? 우와!
와, 나왔다.
어, 야, 이거 뭐,
나쁘지 않대.
어? 나빠. 완전 나쁜데? 음.
이게,
맨방기님 어서오세요.
이게, 이게 나의, 나의 손은 똥손이라는 걸 증명하는 건가?
이건 안 해도 돼. 어, 이건 안 해도 돼. <laughs>
큰일이네. 너무 똥손인데. 이거 해야,
아, 잘했어. 자, 일단, 어, 어, 일 일 출석했고, 됐잖아.
오, 오! 네.
좋지?
삼 일, 아, 십 일 되면은 천 원 주는 거야?
어, 이게 만 원일걸?
아, 그래?
어. 아, 이게 근데 생각보다 실력이, 어우, 아까 보셨죠? 그거 하는 거, 패스 슛 하는 거 보셨지? 거의 뭐, 움직임이 깜짝깜짝 놀래네. 예, 아우, 감사합니다, 군주님.
운전이랑 게임을 가르치는 게 아니라더니.
그, 이 비차 비번 뭐야?
아, 와이프도 바꿔야겠네.
응? 아무도 몰라, 신화 데뷔를, 어? 아무도 모른다고. 자, 이게 와이프가,
운전도 되게 친절하게 잘 가르쳐줬어요. 한 번, 몇 번 화는 내긴 했는데.
자, 여기서, 일단 요, 뭐야?
내가 까면 안 되나?
육십육 팩인데 걸었어. 영보이스 설마, 음바부 아니겠지?
이름이 왜 엄마지?
야, 음바부가 나왔어, 형님들. 야, 음바부.
비비안이도 나왔.
야, 음바부 백이십육만 원 실화인가?
엄청 비싸?
어, 이거 뭐야? 어, 일단, 이거, 음, 이거 다 알고 있으니까 적당히 하시고요.
되게 피파 되게 친절하네.
어, 자, 음,
근데 그 구단을 설립하면은 그 레알 선수들이 다 일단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어.
어. 아, 기본적으로 레알 마드리드의 최고의 선수들이 이제 영카로 들어가 있지. 아주 사람 아닌 걸로.
만약에 맨유로 하면 맨유 선수들이 들어가 있어.
아, 그럼, 그럼, 그럼. 맨유 선수로 들어가 있지. 사람 아닌 걸로. 자.
에이.
아, 어떻게 넌 이걸 깠는데 걷지도 않냐? 자, 나는 걸었는데. 자.
이게 제일 좋은 게 어, 치아구 시우바다.
아니, 치아구 시우반 알지?
응.
얘네 둘 다 브라질이네. 음. 자, 요것도 이제 까봐 한번. 음. <clears throat> 한 장씩 까도 돼.
안 돼.
와, 걷지도 않는데 넌? 어, 노이어. 야, 노이어 잘 안 나온 건 아닌데 막 소름 끼치지. 오!
어, 어, 걔 알아. 루이스도 알아. 그 다음에 몰라.
너 닮았는데? 다니엘 아우베스 약간? 오케이. <laughs> 예, 뺨때기 맞을 뻔했죠 방금. 자, 그 다음에 알렉스님 어서오세요. 자, 이거?
오빠가 해봐. 응.
아, 봐봐. 내가 까는 거. 잘 보고 배우라고, 알겠어?
오, 걷는 거야? 누구야? 호로베투 카를로스? 이게 뭐야? 누구야?
너 닮았지, 약간. 호베르트 카를로스가, 어, 이거, 너, 일단은, 일단 카드를 깠잖아.
응, 응, 응.
일단, 어, 나빠.
굉장히.